권미성 기자, 아이돌 sf9, sf9 그룹 멤버 이자 배우 강찬희가 자신이 맡은 단편 영화 미안해에 대해 현실적으로 다가오는 메시지가 와닿았다 고 말했다. 십일 오후 서울 용산구 씨지브이 용산 아이파크몰에서 진행된 영화 창간호, 백승환, 하수민, 저인희, 지. 일주 감독, 위 언론배급시사회 및 기자간담회가 열렸다. 이날 강찬희는 미안해에서 현준 역을 맡은 강찬희다. 처음에 대본을 받았을 때 굉장히 현대 사회에 있을 법한 형제 두 명이 힘들게 살아가는 과정을 담았는데 현실적으로 다가오는 메시지가 와닿지 않았나 싶어서 감동 깊게 봤다 며 소감을 밝혔다. 찬희, 톱스타뉴스 에이치 디 포토뱅크 더불어 이 작품을 연출한 배우 지일주는 형제 위 불행한 삶이 영화 전체의 기획의도인 낭만과 어울리지 않는다는 말에 낭만에 많은 뜻이 담겨있다. 좋은 낭만도 있을 수 있지만 낭만이 없는 삶에서 낭만을 바라보고 싶다는 생각을 짧게 해보게 된다. 고 전했다. 마지막으로 강찬희는 이곳에 함께 할 수 있게 되어서 영광이다. 앞으로도 잘 부탁드린다. 고 전해 훈훈함을 전했다. 창간호에서 누가 뭐라든 가장 소중한 우리 형, 세상 끝까지 지켜주고 싶은 내 동생 미안해 위. 줄거리는 간략하게 말하면 맥도날드 햄버거 하나로도 함박 웃음을 짓는 동생 현진, 윤성우 분, 과 그런 동생이 마냥 사랑스럽기만 한 형 현준, 강찬희 분. 이 세상에 의지할 곳이라고는 서로에게 서로밖에 없지만 그것만으로도 충분한 형제의 이야기가 담겨져 있다. 영화 창간호, 감독, 이혼합시다. 하수민 감독, 양가성의 법. 식, 저인희 감독, 미안해, 지일주 감독, 삼선 위원, 백승환 감독까지 총 오 편이 단편을 모은 옴니버스 영화다. 정영석, 문종원, 조달환, 이지현, 조민재, 김재화, 지일주, 강찬희, 서동갑, 이영진, 백수장, 이병수, 부진서, 백주환 등이 출연한다. 창간호는 이제껏 쉽게 만나보지 못했던 소재들을 바탕으로 사랑, 꿈, 죽음, 인연, 가족 등에 대한 이야기를 풀어 놓으며 현실 풍자를 담아낸 신선한 작품으로 완성됐다. 영화 창간호는 오는 일월 십칠일 개봉한다. 추천 기사, 이태란, 최원영 sf9, sf9, 찬희와 함께 다정한 쓰리샷, 에이치디 포토, 더보이즈, 더 비오아이제트, 뉴, 찬희표 하트, 노에어, sf9 찬희. 판타지 심쿵 유발 스투핏, 팬심 홀릭 스카이 캐슬, 스, 카이캐슬, 황우주역 sf9 찬희, 밝은 미소로, 많은 사랑 부탁드려요. 스카이캐슬, 스카이캐슬, 염정아. 딸 김혜윤과 김병철 아들 김동희 러닝메이트 회장 선거 출마, 이태란 아들 찬희와 대결에서 승자는 든든한 우리 가족, 이태란, 최원영 찬희와의 쓰리샷 공. 개 sf9, sf9, 찬희, 휘연과 훈훈한 투샷.
공개, 스카이캐슬, 스카이캐슬, 황우주처럼 만찢남. 스카이캐슬, 스카이캐슬, sf9 찬희, 모두에게 위 안 주는 캐릭터, 상반된 매력 선보여 스카이캐슬, 스. 카이캐슬, 정준호, 최원영 때문에 기조실장 불발, 김. 보라는 김혜윤 앞 찬희에게 입맞춤하고, 정준호가 우리 아빠, 현장, 창간호 백승환 감독, 스카이캐슬, 스카이캐슬, 출연 중인 강찬희, 캐스팅 때 고교생 될 놈은 되더라.